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들, 밤새 평안히 쉬셨습니까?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은 6과 둘째 날 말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한 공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9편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함이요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12편 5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시편은 가난한 사람, 궁핍한 사람, 억압당하는 사람, 고아와 과부, 호라비와 나그네와 같은 외롭고 의지할 곳이 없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편 40편 17절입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시편 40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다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왕이었던 다윗이 가난하다니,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가난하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을 텐데요. 다윗의 가난은 단지 물질적인 가난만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과 무력함을 의미하며 그렇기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말씀하신 팔복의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부족을 느끼는 사람, 영적으로 가난함을 느끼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구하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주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연약하고 부족함을 느끼는 사람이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진정으로 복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시편 146편 6절 7절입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하나님은 억눌린 사람, 주린 사람, 갇힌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보십니다. 분명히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들은 참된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시편 41편 1절부터 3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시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보살피는 자들에 대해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고 또 그들이 고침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부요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셔서 죄로 고통당하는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셨고 자기 희생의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실물교훈 383, 384쪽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는 자들의 마음속에는 그리스도께서 가지셨던 부드러운 동정심, 곧 그분이 당신의 생명을 버려 구원하실 만큼 귀하게 여겼던 자들에 대한 깊은 사랑이 있어야 한다. 이러한 영혼들은 우리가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어떤 예물보다도 무한히 귀중한 것이다. 궁핍한 자를 돌아보지 않고 낯선 사람의 권리를 무시하면서 외형적으로 위대한 사업에 온갖 정력을 기울이는 일은 하나님께서 시인하시는 봉사가 아니다. 오늘 우리가 연약하고 힘들 때 도우시는 주님이 계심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았기에 또한 주님께서 동일하게 동정하시고 돌보시기를 원하시는 연약한 중에 있는 형제들을 외면하지 않고 돌볼 수 있는 너그럽고 친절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오늘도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교회 영적 부흥과 성장을 위하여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성도들 가운데 생일을 맞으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수석 장로님이신 박권재 장로님, 또 우리 이명자 A 집사님, 나이가 좀 있으신 우리 집사님께서 오늘 생신을 맞으셨습니다. 두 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주 안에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연약하고 가난하고 압제당하는 자들을 돌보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필요를 느낄 때 사람의 힘으로 채우려 하기보다는 먼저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찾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가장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에 도움이 필요되는 이웃과 형제의 자매들을 외면하지 않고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따뜻한 사랑으로 채워줄 수 있도록 저희들의 심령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우리 박권재 수석장로님, 이명자 집사님을 축복하여 주셔서 주 안에서 항상 건강하고 주께서 맡겨주신 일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신실한 믿음의 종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좋으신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사랑하는 도마동 모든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귀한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